나오는 이 태블릿 PC는 JTBC가 보도한 태블릿 PC입니다. 근데 변희재 대표가 얘기하는 한동훈이 조작했다는 태블릿 PC는 이 태블릿 PC가 아니야. 다른 PC야, 다른 PC. 지금 이 재판은 JTBC 태블릿 PC 관련 재판이에요. 변희재 대표가 주장하는 한동훈이 조작했다는 태블릿 PC는 장시호가 제출한 제2의 태블릿 PC야. 그거는 이 재판이랑 관계가 없어. 근데 이걸 띄우면서 아, 이것 보세요. 제가 조작했다는 게 허위사실로 드러났습니다. 와, 이딴 식으로 말장난하는 거 봐. 이딴 식으로. 한동훈은 장시호 태블릿이야. 한동훈은. 이건 장시호 태블릿이 아니라고. 장시호 태블릿 조작했다고 변희재 대표가 몇 년 동안 내내 얘기할 때 거기에 대해서 찍소리도 못하고.